어떤 분이 오랫동안 기도가 잘 열리지 않아서 고통 가운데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과연 나에게 어떤 분이셨는가 깊이 회상하면서 묵상했지요. 그리고 나서 바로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기도를 집중적으로 실천했더니 조금씩 자신의 내면에 숨은 상처와 죄악들이 바로 보이고 진정한 간구와 중보기도를 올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방편 중에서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모든 종류의 영성을 깊이 자극하는 촉매와 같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시고 아름다운 성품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의 부족함과 죄인됨을 깨닫게 되고 나의 필요와 이웃의 필요를 아뢰 수밖에 없는 진정 겸손하고 진실한 신앙인으로 빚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팀 켈러가 지은 기도라는 책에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영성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위를 향한 기도입니다. 오직 주님께 초점을 맞춘 찬양과 감사가 여기에 속하지요. 두 번째는 안을 향한 기도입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는 자기 성찰과 고백을 통해서 죄를 더욱 깊이 깨닫고 더욱 풍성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확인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밖을 향한 기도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영적인 필요를 헤아리고 그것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간구하고 중보하는 것이지요. 성경이 말씀하는 모든 기도의 모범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에 들어있습니다. 주기도문을 지금 마음속으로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에 관한 위를 향한 기도로 시작해서 나에 대한 기도, 안을 향한 기도로 연결되고 결국은 이웃을 향한 기도, 밖을 향한 기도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오 편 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오직 한 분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를 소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먼저 모든 경배와 찬양과 감사를 집중시키는 것이죠. 또한 오늘 말씀인 구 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의 도움이시요 너의 방패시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더욱 풍성히 누리기를 나의 마음으로 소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인 십팔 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영적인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밖을 향하여 간절하게 선포하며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하는 시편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기도와 하나님과의 내적 친밀함을 형성하는 기도와 내 자신과 이웃을 위해서 탄원하고 간청하는 기도의 언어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지요. 이십 세기 교회 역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독교 사상가 중에 씨에스 루이스라는 분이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지은 책 중에서 유일하게 성경을 묵상한 책이 한 권 있어요. 시편 사색입니다. 시편 사색의 찬양편에 보면 저자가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왜 그토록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꾸 찬양을 하라고 명령하셨나? 씨에스 루이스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바라보고 그 자연을 숭배한다면 그것은 자연의 언어를 빼앗아가는 행위가 된다고 해석했어요. 어린아이가 우편 배달부의 유니폼이 너무 멋있다고 매료되어서 그에게 편지 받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과 똑같은 이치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는 신앙이 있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구 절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라고 강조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것은 내 인생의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가? 언제나 그것을 먼저 기억하고 확인하라는 말씀이에요. 실존주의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는 인간의 사상이 끝나는 곳에서 진정한 신앙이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인간이라는 존재, 언제나 그 마음속에 무엇을 품고 바라고 이루기 원하는 욕구가 있지요. 바로 그 정직한 욕망이 인생의 방향과 목적을 제시해준다. 젊은이들은 미래의 비전 속에서 희망을 찾고 나이가 많으신 노인들은 과거의 회상 속에서 보람을 찾습니다. 사람이라는 존재는 무엇인가를 추구함으로써 삶의 의미를 찾는 존재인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할 수 있습니까? 시편 백칠 편 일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이 말씀하는 감사는 손을 뻗어서 경배한다는 말에서 나왔어요. 감사하는 사람은 손을 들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예배자의 심령으로부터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 형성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우리가 삶에서 감사하는 이유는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도움을 주신 분께 감사하고 생명을 구원해 주신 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두 손을 들고 감사하는 것이지요. 인류의 역사에서 가장 오래된 논쟁거리는 인간이 자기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가? 구원의 문제였어요. 고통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인간의 노력은 결코 현대인들만의 고민이 아니었지요.
사람은 언제나 구원의 문제를 두고 끊임없이 고민해 왔습니다. 인간 역사의 흔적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두 가지 분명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 어떤 사람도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지금까지도 스스로 죄와 죽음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고 고집을 부려왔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라. 시편 백십오 편 이 절 보면 세상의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독설과 조롱을 퍼붓습니다. 너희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때때로 우리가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면서 마음의 고통을 겪는 일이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큼은 흔들림 없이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우상을 섬기는 것, 능력이 없는 세상을 섬기는 것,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하나님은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는 백성에게 도움이 되어주시고 견고한 방패와 산성이 되어주신다. 그래서 오늘 말씀 구 절과 십 절과 십일 절에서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해라. 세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모든 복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면 그분 만날 수도 없고 그분을 알 수도 없고 또한 그분을 예배할 수도 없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 십오 절 보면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찬양해야 합니까? 오늘 말씀 십이 절에서 선포하셨듯이 여호와께서 먼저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생각하시는 일은 단 한순간도 멈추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기억하시고 돌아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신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묵상하면 여호와께서 나에게 복을 주셨도다. 행복한 고백이 절로 쏟아져 나오는 것이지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삶의 모든 은혜와 능력은 오직 한 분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올리는 감사와 경배는 단순히 감정의 변화만을 즐기는 것이 아니지요. 나에게 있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바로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들의 실천적인 삶으로 나타나는데 성경은 그것을 진정한 예배의 능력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학자 존 캘빈이 얘기했어요. 주님을 가까이 따른다는 것은 나의 삶을 꽉 붙들고 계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다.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신뢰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맛보는 인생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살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 좋으신 하나님을 향한 끝없는 신뢰와 믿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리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그러나 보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생명들은 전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기 때문이지요. 이 땅에서부터 영원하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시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하늘의 그 신령한 복과 땅에서 번창하는 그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